구월 이십사일. 초반과 달리 후반부에 들어갈수록 배에서의 식사의 베리에이션이 떨어진다는 것은 어느 정도 느끼고 있었다. 어차피 다들 주말이나 항해 때 외출 나가서 원하는 것을 먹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장 자주 먹게 되는 밥의 가짓수가 적어지기 시작하면은 똑같은 것을 먹는 느낌이 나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교육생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이번 주의 메뉴는 전체적으로 평소에 보지 못한 물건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래, 대게. 그것도 거진 무한 리필 대게였다. 급식으로 게가 나오는 것도 참 기묘한 상황이다. 당연하지만 맛있었다. 하지만 그런 식사 사정과는 달리 순위와 점수의 취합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오늘 이십사일부로는 상벌점의 점수 취합이 끝나게 되었다. 이제 주기적으로 헌혈을 갈 필요는 없어졌다. 본래 백 점만 채우면 되는 상벌점이기는 하지만 취합된 내용을 보면은 백육십 점, 이백 점이 넘게 봉사활동에 맛을 들인 동기들도 있었다. 적당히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일지도 모른다.